한 자루에 오엑스 원인 연필이 있는데 이 연필 열 자루를 A 퍼센트 할인해서 구입한 가격을 문자를 사용하여 식으로 나타내라 라고 했어. 우선 첫 번째는 한 자루에 오엑스 원인데 이걸 몇 개 구입할 거야? 열 개 구입하다 보니 맞아요? 그럼 가격이 얼마가 돼야 돼? 가격은 오엑스 곱하기 십이니까 아, 오십 엑스 원 이렇게 되는 거죠. 그쵸? 그럼 두 번째 오십 엑스 원이 있는데요. 자, 먼저 이것부터야. 오십 엑스, 우리 한글말이 되게 <laughs> 중요한데 오십 엑스라는 이 열 개의 가격에서 A 퍼센트를 할인한다 라는 말은 두 가지 개념이 들어있는 거야. 먼저 첫 번째는 오십 엑스의 A 퍼센트라는 말이 숨어져 있는 거야. 그래서 오십 엑스의 A 퍼센트는 우린 식으로 어떻게 표현해? 오십 엑스 곱하기 백분의 A라고 표현하는 거야. 괜찮을까요? 오케이? 그럼 두 번째는 어디, 어떻게 한다? 오십 엑스에서 사실은 오십 엑스의 A 퍼센트를 할인한다, 뺀다 라는 의미입니다. 그러니까 이 금액을 원래 금액에서 빼주는 거야. 괜찮을까, 설명이? 음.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오십 엑스에서 오십 엑스 곱하기 백분의 A를 빼주는 거기 때문에 자, 여기는 이렇게 약분하면 이렇게 될 거고요. 그쵸? 그래서 답은 오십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에이엑스 원 이렇게 돼야 되겠지. 그래서 우리 이런 걸 생각을 하고 있어야 되는데, 자, 에이원이 있어. 에이원에서 엑스 퍼센트의 이익을 붙인 금액, 에이원에서 엑스 퍼센트를 할인한 금액, 이렇게 두 개를 생각하면 둘 다 에이원의 엑스 퍼센트는 A에다가 백분의 X를 곱하는 게 A의 엑스 퍼센트고요. 그렇다면 얘는 에이원에서 엑스 퍼센트 이익을 붙인다라니까 A에다가 이 이익, 엑스 퍼센트만큼을 더한다라는 뜻이고요. 얘 같은 경우는 A에서 엑스 퍼센트만큼을 뭐 한다는 얘기야? 뺀다라는 얘기야. 보통은 이렇게 쓰는데 얘를 한 번 더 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얘를 이렇게 묶어버리면 A로 묶어버리면 분배 법칙 하는 거야.
자, A 더하기 A 곱하기 백분의 X에서 얘는 A하고 백분의 X가 곱해져 있잖아. 그치? 그러면 이 A에는 아무것도 안 곱해져 있는 것과 누가 생략되어 있다고 생각하면 돼? 일이 생략되어 있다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. 그래서 A 마이너스 A 곱하기 백분의 X는 A의 일 마이너스 백분의 X구나. 이렇게 할 수 있겠다는 얘기야. 이해 갑니까?